베리믹스입니다.
베리믹스입니다. 오늘 제, 저희가 시내 후기를 찍어볼게요.
오늘은
먼저 밍피디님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알로에 soothing gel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비욘드에서 샀고요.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오천오백팔십 원에 아, 삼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삼십 원에 <laughs>
제가 약간 어, 발음이 약간 꼬이는 그런 것 때문에. 그다음에 그리고 이거는 생모래잖아요. 음, 이거는 민트초코님하고 어, <laughs> 네, 같이 구매를 한 거고요.
같이 구매를 했어요.
네, 예. <laughs> 얘는 아시다시피 얘는 천 원이에요.
네.
천 원 가격대로 이렇게 이만한 가격을 하는, 가, 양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생물에 안 좋은 점이 가격에 비해서는 좀 양이 적은 편이에요.
근데 이게 또 손에 묻어요. 근데 솔직히 원래
하나씩. <laughs> 네, 저, 저는 일단 물풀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아모스 물풀 두 개고요. 천이백 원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핑크색 생모래를 샀는데 이, 이것도 제가 그 가격은 다 똑같은데 이렇게 양을 <laughs> 조절해보면서 검은색이 제일 많았지만 검은색은 구매는 안 한 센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 붕사를, 붕사 물 만들려고 붕사를 샀어요. 이거는 이만한 거에 오백 원이고요. 붕사 좀 비싸요, 다른 데보다.
약국에서 샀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 토니 틴트고요. 이건 리뉴얼 진짜 예전부터 리뉴얼 됐는데 그 리뉴얼 전전 버전도 갖고 싶었는데 전 버전이 이제 없어요. 그래, 이거는 이 호 레드입니다. 네, 일단은 마개, 마개, 마개에다 안 닦고 하시면은 이런 색상이 나오고요. 마개에다 닦고 발색을 하시-, 하시면 이런 색상이 나옵니다. 체리핑크를 하려다가 체리핑크는 제가 원하는 색상이 아니어서 차차도 집에 있기 때문에 이, 이 레드를 샀고요. 이제 저는 저도 시, 시내 후기가 끝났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